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김인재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정근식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송파구 제1선거구 출신 김규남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서울시의 제대군인 지원 정책, 문화유산 규제, 교통안전교육장 개선 및 교육환경 개선 등에 대하여 시정 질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오세훈 시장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오전부터 좀 많이 조금 지치시기도 하시죠. 계속 또 이렇게 질문 자리를 오늘 3일째시지 않습니까? 네. 먼저 존경하는 윤영희 의원님께서 오전에 보훈가족 관련된 질의를 좀 하셨습니다. 전 연장선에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했지만 상대적으로 소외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우리 청년 제대 군인에 대해서 좀 질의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시장님, 최근에 우리 국군의 전역증 재발급이 급증하고 있다, 이런 소식 들어보셨습니까?
네, 뉴스 봤습니다.
예, 본의원이 좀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올 1월에 발급된 전역증이 1만 1,957장이라고 합니다. 이는 작년 한 해 전체 발급된 게 12,568장이거든요. 그럼 거의 작년에 비해서 12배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 이유는 한 시민이 이제 미국 여행 중에 전역증을 제시하고 박물관에서 할인을 받았다, 이렇게 SNS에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전역증이 우리 미국 여행의 필수품처럼 여겨지게 돼서 이렇게 전역증 발급이 급증하게 된 건데요. 감사하면서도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국보다 타국에서 더 인정을 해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미국에서는 제대군인이 박물관, 관광지, 쇼핑몰, 음식점 등에서 전역증을 제시하면 다양한 할인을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에게도 혈맹이라는 이유로 같은 혜택을 제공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지금 전역증 뒤에도 영문으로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전역증을 가지고 가도 미국에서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혜택의 경우에는 그 오른쪽 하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군 골프장 그린피 할인, 서점 할인 등 혜택이 굉장히 미비한 걸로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 또한 예비역 병장, 공군 병장인데요. 이러한 사례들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제대군인에 대한 예우와 지원을 제대로 해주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2022년 제대군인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으로 10년 이상 장기 복무 제대군인은 각종 공공시설을 이용할 때 무료 또는 할인된 금액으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님, 우리 서울시에도 제대군인이 공공시설 이용료 감면을 받을 수 있는 시설이 있는지, 그리고 제대군인을 위해서 서울시는 어떤 노력을 좀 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어느 시설이 어느 정도의 할인을 받는지까지는 제가 다 숙지하고 있지 못합니다만은, 최근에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 군 복무를 했다고 해서 적어도 손해보는 일은 없도록 해야 되겠다는 큰 틀에서의 원칙을 정책화했고요. 그래서 나온 게 군 복무 기간 정도 청년 연령을 연장을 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종 서울시가 구사하고 있는 청년 할인 혜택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청년 정책의 수혜 대상으로 그 연령을 그만큼 복무 기간만큼 연장하는 방안이 지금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가장 대표적일 겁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그 군 복무한 기간만큼 청년 혜택을 볼 수 있는 기간을 연장을 해주신 거지 않습니까? 이게 전국 최초로 또 시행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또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서 그 부분에서 감사를 드리고요. 이렇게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시고 계시지만 서울시에서 좀 일부 지원만 좀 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를 위해 희생한 청년들이 받는 혜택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저 PPT를 보시면은 사실상 지금 제대군인이 뭐 부상 제대군인은 따로 조례가 있어서 지원을 받고 있고요. 장기 공무 제대군인은 시행령상에도 지원을 하게 돼 있는데 따로 지원이 우대 사항이 없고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건 병역 명문가라고 해서 이제 3대가 이제 병역을 이행하면은 그런 병역 명문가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저희 서울시에 있는 과학관이라든지 미술관, 박물관, 수목원 입장료를 면제해주고 주차장 이용료를 20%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그 병역 명문가를 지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일반적인 군대를 제대한 청년들에 대해서도 보편적으로 좀 지원이 돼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부분 좀 확대가 제대 군인에 대해서도 돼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더 나아가서 현역 군인들이 좀 휴가 나와서 지하철 정도는 무료로 좀 탈 수 있는 그런 환경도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대 군인에 대한 앞으로의 지원 확대에 대한 시장님의 견해는 좀 어떠신지 제 제안드린 부분에 있어서요.
하여튼
네.
거기에 인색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형평의 문제나 이런 것들이 늘 있게 마련인데요. 지금 저기 보이는 장기 복무 제대군인의 경우에는 조금 고민이 필요할 것 같네요. 이제 일종의 직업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10년 이상 장기 근무한 그 군인에 대해서는 예, 네네.
그렇게 되면 그런 것까지를 감안해서 하여튼 형평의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다면 최대한 혜택을 늘리는 걸로 원칙을 정해서 한번 개별적인 사항마다 연구 검토토록 하겠습니다.
네, 적극적인 말씀 감사합니다. 군인은 청춘을 바쳐서 국가를 지켰습니다. 그들의 헌신이 전역 후에도 존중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결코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서울시가 보다 적극적인 역할 해주실 거로 믿습니다.
네.
네, 시장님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셔도 좋습니다. 네, 문화본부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문화본부장 마채숙입니다.
네, 본부장님, 그 정부의 문화유산 규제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문화유산 규제가 있지만 오늘은 역사문화환경지역 보존지구의 높이 규제인 암각 규제에 대해서 한번 여쭙고자 합니다. 본부장님, 혹시 암각 규제가 무엇이고 어떤 근거로 언제부터 좀 적용이 됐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 주신 암각 규제는 문화유산 주변부의 건축 높이를 규제하는 규정입니다. 의원님 질문 주셔서 저희도 한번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찾는 과정에서 저도 놀랄만하게 아주 오래된 손으로 쓴 글씨와 그림이 있는 문서를 발견을 했습니다. 1981년 서울시에서 도심 고도 제한에 대한 기준 용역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방침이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암각 규정은 서울시의 경우는 1981년부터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81년도에 서울시가 발주한 서울시 도심고도 제한 기준에 관한 연구에 따라서 문화유산 보호구역 경계에서 문화유산 높이로부터 27도 선으로 건축을 제한하는 것이죠. 이게 저희 그 헌법이 87 체제죠.
네,
저희 서울시 문화유산 규제는 8일 체제인 것 같습니다. 더 오래된 헌법보다 더 빨리 고쳐야 될 그런 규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무려 기준을 마련한 지 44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새로운 기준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부장님, 그리고 암각은 우리 지방자치단체 중에 오직 서울만 해당이 되죠?
그렇습니다.
네, 왜 서울만 해당이 됩니까?
아까 처음 질의하신 것처럼 1981년도부터 서울시 자체의 연구 용역에 의해서 방침으로 진행을 되다 보니 그렇게 됐고요. 2002년도에 서울시 문화재 보호 조례가 만들어지면서 거기에서 명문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전국에서 유일하게 암각 규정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 서울시 이제 국가유산 보존 및 활용에 관한 조례로 변경이 됐죠. 그 구문화유산 조례인데요, 문화재 조례인데요.
네.
조례에 따라서 암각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문화유산법에 의해서 국가유산청장과 시도지사가 협의를 하게 돼 있는데요. 판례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문화유산청의 동의 수준의 협의가 필요한 정도이죠. 그래서 이러한 서울시가 이러한 지적의 암각 체계를 좀 변경하고자 용역을 좀 추진한다고 들었는데요. 저희 뭐 문화본부에서도 추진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도시공간본부에서 하고 계신지?
도시공간본부와 함께 저희가 하고 있고요. 올 한 해 동안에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81년도부터 적용된 암각 규정이 너무 서울시만의 일률적인 획일적인 규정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용역을 통해서 획일적이고 일방적인 암각 규정이 아니고도 서울은 자체 규정만으로도 글로벌 도시로서 충분히 문화유산을 보호하면서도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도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말씀 너무 당차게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한 가지 고민은 있습니다. 이런 본부장님 말씀에 따라서 좀 용역이 빨리 진행돼서 결과가 도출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유산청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항상 유산청은 강경한 입장이고 모든 구성원들이 이제 학자로 구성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화재 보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유산청과 어떻게 협의해서 우리 서울시만의 그런 규제 해제를 할 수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유산청, 중앙정부와 협조를 해서 좀 이 규제를 장기적으로 해결하실 건지 그거 방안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가장 어려운 부분을 의원께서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일단 이 연구 용역을 통해서 우리 서울시만의 도시관리 규정을 만들고 국가유산청은 서울시의 경우에는 암각 규정이 없더라도 충분히 서울시만의 도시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좀 걱정하는 부분을 우려를 불식시키는 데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본의원이 발의해서 역사문화 환경 보존지구를 완화하는 서울시 문화재 보호조례 개정안이 작년에 통과가 됐습니다. 서울시에서도 재의요구를 하지 않았지만 국가유산청에서 조례 무효 소송을 청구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유산청은 한 발짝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이 생각하기에는 좀 더 범정부적인 차원에서 접근이 필요하다. 우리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저희 국무총리실에 규제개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도 규제개혁위원회가 있지 않습니까? 서울시가 좀 더 적극적으로 그런 범정부 차원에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노력 좀 하고 계십니까?
예, 저희가 일단 행안부에 있는 지방규제개혁위원회에 저희가 안건을 상정을 해 놓은 상태고요. 저희 시장님께서 전국 시도지사 협의회에 전국 공론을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저희가 안건을 상정해 놓은 상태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잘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오래된 암각 체제를 꼭 우리 서울시에 맞는 그런 체제로 만들어 주시기를, 문화유산 규제가 아니라 우리 도심과 함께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체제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본부장님 다음으로 서울 책보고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부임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아직 현장을 못 가보셨을 거라 생각했는데 벌써 송파를 다 도셨다고 이렇게 <laughs> 들었습니다. 책보고도 가보시고, 책보고 혹시 가보니까 좀 어떠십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작년까지의 운영 체계에 저희가 변화를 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4월부터 저희가 본격적인 변화된 책보고 운영 방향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지금은 임시 운영 체계여서 조금은 미흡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4월부터 본격적인 개선을 통해서 저희가 올 한 해에는 서울 책보고가 주민들이 즐겨 찾는 장소로서 활성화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책보고가 잠실 나루역에서 나오면 있는데요. 저도 출근길에 거의 <laughs> 며칠씩 들어가 봅니다. 그럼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저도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네.
우리 서울 책보고 5년치 실적을 보면요. 그 방문객 수와 헌책 판매량이 개관 2019년에 했습니다. 지금 한 70에서 80% 가량이 감소한 수준입니다. 잠실 나루역에 위치함에도 불구하고 인근 시민들의 수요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올해도 그 서울책보고 운영 위탁에 11억 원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과연 하루 한 200에서 300명 가량의 시민이 방문하는데 이 예산을 집행하면서까지 서울책보고를 운영하는 것이 맞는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본부장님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의원님, 서울 책보고가 지금까지의 성과가 좀 미흡하다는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까지와는 다르게 작년까지는 헌책 위주의 판매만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부터 계획하고 있는 부분은 신책을 비롯해서 가장 트렌디한 책까지를 포함하고 그다음에 서점과 출판사 그리고 시민까지를 포함해서 저희가 굉장히 기획 전시도 좀 많이 준비를 할 계획이고요. 팝업 스토어까지 저희가 준비를 해서 주변의 주민뿐 아니라 시민들까지도 좀 한 번 더 찾아볼 수 있는 공간으로 활성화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데 지금 거의 한 5년 정도 운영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년에 2년의 그 용역 이제 위탁 계약이 올라왔는데 본의원은 더 이상 이렇게 운영하는 거는 의미가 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1년으로 그때 그 용역 기간을 변경해서 진행이 됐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민분들의 여론을 제가 또 지역 시의원이니까 많이 듣지 않습니까? 좋은 위치에 책보고보다는 좀 해당 부지의 주민분들이 계속 원하시는 중학교라든지 키움센터라든지 이런 복합시설을 좀 이런 시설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요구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책보고를 이전하거나 축소 폐지하는 방법도 우리 문화본부에서 이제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벌써 5년 동안 이렇게 운영한 시설인데 우리 개선해서 좀 더 잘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늦은 경향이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본부장님 여쭤보겠습니다. 책보고의 이전, 축소 폐지 그리고 이런 부분은 문화본부에서 결정을 합니까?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학교를 여기 짓겠다 이런 결정이 되면 교육청에서 이제 문화본부 저희 서울시로 요청을 해야 되는 부분인지 한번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책보고 사업의 축소, 폐지 또는 어떤 장소의 이전 문제는 저희가 문화부에서 결정하는 것이 맞고요. 단 축소 폐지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 문화본부 입장에서는 지역 서점이나 지역 출판에 대한 활성화도 저희의 공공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축소, 폐지가 되지 않도록 저희가 올해부터 최선을 다해서 활성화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전에 있어서의 문제는 교육청에서 이 장소를 어떤 학교 부지라든지 그런 것을 대승적으로 결정을 한다면 저희는 아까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서점과 주민과 출판사, 시민들이 더 많이 원하고 선호하는 지역으로 이전할 준비는 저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서점, 출판계 이런 부분의 상생도 중요합니다. 사실 이 사업 자체가 원래는 책보고 5개를 처음에 만들겠다 계획한 사업인 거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지금 2개소 정도가 개설이 됐고 사실 사업이 진행이 이제 확장은 되지 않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책보고에 대한 이제 위치에 대한 부분도 다시 한번 검토를 해야 될 것이고, 이런 책보고가 앞으로 어떻게 좀 다시 활용이 되면 좋을지 다각적인 검토가 좀 필요한 사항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부장이 다시 한번 검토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들어가 주셔도 좋습니다. 네, 정근식 교육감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교육감, 작년 11월 시정질문 이후 이렇게 또 뵈니 반갑습니다. 그동안 업무 파악하시느라 바쁘셨죠?
예, 뭐 약간 바빴습니다. 예.
네, 지난 시정질문에 도시형 캠퍼스와 잠실동 중학교 신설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눴습니다.
예.
예, 당시에는 좀 시간이 부족해서 깊게 이야기를 못 나눴는데요. 이번에도 관련 내용을 좀 연장선에서 질문을 좀 하고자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송파구 잠실 4동에는 중학교가 부재해서 통학 여건을 개선하고 과밀학급 해소를 요구하는 주민분들의 지속적인 중학교 설립 요구가 있어 왔습니다. 학교 신설을 위해서 20년간 노력을 했지만 여러 가지 장벽에 막혀 중학교를 신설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작년 학교 신설을 위한 용역을 교육청에서 추진하면서 학교 신설에 대한 당위성과 대안을 좀 확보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화면 왼편에 보시면 재건축으로 인해서 중학생 수가 증가되는 그런 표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잠실 46동은 6,379세대 두 단지 재건축으로 인해서 2030년에는 중학생이 831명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송파 3학군의 같은 경우에는 그림처럼 중학교 분포가 편중되어 있어서 불균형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실 4동 같은 경우에는 대로를 좀 건너서 학교를 가야 되는 부분이 처해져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용역에서 작년에 실시한 용역에서는 학교 신설이 필요할 거다 그렇게 설명을 좀 하고 있고, 그 대안으로 중앙투자심사를 받지 않는 도시형 캠퍼스 분교 신설을 좀 제안한 바 있습니다. 교육감님, 올해 또 2차로 용역이 시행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용역이 이제 도시형 캠퍼스 가칭 잠실중 제2캠퍼스를 신설하는 데 필요한 행정적 절차 및 법령 개선 사항들을 담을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특히 학교 부지가 없어서 궁여지책으로 신천 유수지에 학교를 지을 수 있는 방안까지도 제안할 상황인데요. 교육감님께서 도시형 캠퍼스 사업이 지난 시정 질문 시 전임 교육감께서 만든 정책이지만 적극적으로 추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올 1월에 도시형 캠퍼스 특별법이 제정된 거 아시죠?
예.
네, 저 또한 도시형 캠퍼스 특별 조례를 이번 회기에 발의를 했습니다. 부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직 의견들이 있지만 이 잠실중학교 제2캠퍼스 신설에 대해서는 교육감이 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지요? 의견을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지금 뭐 의원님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조사한 대로 전반적으로는 제2캠퍼스 신설이 필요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부지에 대해서 아직 여러 가지 논의가 있어서 그 사항들을 용역에 담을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용역이 진행된 후에 중학교 신설을 위한 절차가 우리 교육감님께서 우리 학생들의 통학여건 개선과 교육환경 개선을 위해서 빠르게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유수지의 경우 학교를 짓는 것이 보통 현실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2011년에도 전 박원순 서울시장이 기숙사를 지으려고 했던 부지고요. 그리고 그 시행 규칙만 바꾸면 학교를 또 지을 수 있는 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지에 가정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책보고를 이전하거나 축소 폐지를 해야만 학교를 좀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울시와의 적극적인 협력, 그리고 서울시와 서울시의회, 교육청이 함께하는 이런 업무적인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청 차원의 그런 TF 구성도 좀 필요하지 않냐, 그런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육감님은 그런 노력을 좀 기울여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뭐 TF 구성은 뭐 충분히 가능한데요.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책보고 부지가 그 신천 그 빗물 펌프장 인접에 있는 그 유수지 그 복개시설이어서 이른바 재취약 시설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지하철이 이 부지를 관통함에 따라서 그 학생들 만약 여기에다가 학교를 지으면 지속적으로 소음이나 진동 문제가 발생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과연 이런 그 약간의 그 악조건에 있는 상황에서 이 지역 여기에다가 제2캠퍼스를 짓는 것이 타당한가, 많은 그 실무 책임자들이 고민하고 있는 중이고요. 만약 경우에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서울 책보고 부지 활용을 포함을 해서 여기에다가 도시형 캠퍼스 신설을 한다고 하면 좀 더 친밀한 정책 연구 용역을 지금 추진해야 하고 실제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방금 전에 서울시에서도 이 책보고에 관한 그 정책 방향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만약 경우에 여기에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는지 검토한 다음에 그나마 그 악조건을 극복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좀 더 치밀하게 협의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악조건이 있지만 유수지의 학교를 짓자 이렇게까지 제안 드린 거는 20년 동안 여러 가지 부지, 여러 대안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학교를 지을 수가 없었고요. 여러 가지 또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기존에 있는 학교에 추가적으로 이음 학교를 짓는 경우에는 뭐 거기 학교 그 학부모님들의 반대도 있고 그다음에 동문들의 반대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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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그 네 가지 정도의 방안이 제시됐는데 그 중에 한 두세 가지는 현실 적합성이 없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나마 이제 지금 몇 가지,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의 안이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제가 보고를 받았고요. 현지에도 제가 이제 불원간 치밀하게 조사를 해서 좀 결론을 내고 필요하다고 하면 그 시와 협의를 하겠습니다.
네, 교육감님 그런 부분들 용역에 세부적으로 꼼꼼하게 담아 주시고요. 꼭 우리 지역의 오래된 숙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 꼭 진행될 수 있게 교육감님께서 잘 챙겨 봐주시기를 거듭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숙원 사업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육감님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치경찰위원회 위원장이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치경찰위원장 이용표입니다.
네, 위원장님 항상 우리 서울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힘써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치경찰위원회의 소관 사무가 어떻게 됩니까? 간단하게만 말씀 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예, 경찰 사무 중에서 생활안전, 교통, 그리고 다중운집 행사, 여성 청소년 등 사회적 약자 보호 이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주신 대로 생활안전, 교통활동, 지역경비 세 가지 업무를 하고 계시고 교통활동의 교통안전 교육 및 홍보 분야도 자치경찰위원회 사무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위원장님 혹시 우리 시민분들의 교통안전 교육 홍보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어린이들은 주로 이제 보행 안전에 중점을 두고 교육을 하고, 학생들, 중고등 학생들 같은 경우는 두 바퀴차 사고 예방 이런 데 중점을 두고, 어른들 경우에는 안전 운전과 보행 안전 이런 데 중점을 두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연간 이제 서울청과 경찰서에서 뭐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 이렇게까지 전부 포함해서 한 12만여 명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교육하기 위해서 교육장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본의원이 알기로는 서울시경 후문에도 교통안전센터가 있고 또 송파구에도 이제 교통안전 그 홍보나 이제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중에서 오늘 좀 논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서울 신천 어린이 교통안전교육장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도 교육이 원래는 이루어졌었죠.
네, 그렇습니다.
예.
83년도에 개원을 해서 연간 뭐 한 몇천 명에서 최대 1만 명까지 어린이들에게 체험형 교육을 해왔습니다.
네. 네, 근데 본의원이 살펴보니까 지금은 폐쇄되어 좀 운영이 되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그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그 이제 지은 지가 건설한 지가 한 40여 년이 넘고 그간 뭐 시설 투자 같은 게 좀 적게 되다 보니까 시설이 노후해 가지고 안전상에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진단이 있어서 작년 6월부터 운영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작년 6월 이제 안전진단을 해서 여러 가지 시설들이 노후해서 안전사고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해서 폐쇄가 됐고 지금 현재 공단으로부터 예산을 받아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예산 또 지원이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잠정 폐쇄가 된 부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신천 어린이 교통안전교육장 같은 경우에는 잠실역 인근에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거기 잠실역 인근의 주민분들이 공원으로도 활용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오랜 기간 이게 폐쇄가 돼서 주민분들이 민원이 굉장히 빗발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송파구에서는 여기에 직접 예산도 투입하고 구에서 한번 운영을 해보겠다 이렇게 좀 시경의 서울시 경찰청에 얘기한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 땅 자체도 이제 송파구가 소유하고 있는 땅이고 이게 사실로 인지를 하고 계시죠. 그런 내용들은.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치경찰위원회 입장은 좀 어떠십니까?
예, 지금 현재 그 어린이 교통공원은 어린이 안전교육장으로 사실상 사용이 되고 있는데 소유권은 송파구청에 있고 또 관리권은 송파경찰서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예산 지원은 도로교통공단에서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기관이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좀 자치경찰위원회에서 양쪽 다 좀 관련이 되니까 저희들이 좀 앞장서서 유관기관의 이제 회의를 통해서 합리적인 운영 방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안 중에는 그 관리권 자체를 송파구로 이전하는 그런 방안을 포함해서 합리적인 운영 방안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송파경찰서가 운영권을 가지고 있는데 송파경찰서는 서울경찰청에 이제 더 이상 우리 송파경찰서가 운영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요청한 사항인데요. 송파경찰서조차 서울경찰청에서 구체적인 답변을 좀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게 1983년도 당시에 서울시 소속이었던 경찰국이 정원국이 경찰국으로 신천 어린이 교통안전교육장에 대한 관리 및 운영권을 이관한 공문입니다. 무려 42년 전 공문이죠. 이거는 송파구 소유 토지의 공유재산을 서울경찰청이 사용하는 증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증빙이 단 이거 하나뿐인 거죠. 공유재산에 대한 사용에 대한 증빙이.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25조 그리고 85조에 따라서 행정재산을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또는 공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 사용 취소를 허가할 수 있고 원상복구 등 물리적인 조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송파구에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경찰청과 원만한 해결하기 원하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도 집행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신천 어린이 교통안전 교육장이 시민의 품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토지 소유주인 송파구와 함께 관리 운영권 이관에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치경찰위원장님 들어가 주셔도 좋습니다. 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